이게 페스티벌 코인이 앞으로 나올 거야. 라그나로크에 페스티벌 코인이 나오는데 그 페스티벌 코인에 Let's go! 예언합니다. 라그나로크 페스티벌 코인은 토르, 로키, 오딘, 딱 이런 북유럽 신화. 북유럽 신화에 또 그런 게 있어요. 베르단디, 울드, 스콜드. 이게 미래, 현재, 과거의 여신인데 그게 또 북유럽 신화야. 내가 북유럽 신화를 좀 알아요. 그래서 이게 페스티벌 코인이 앞으로 나올 거야. 라그나로크에 페스티벌 코인이 나오는데 그 페스티벌 코인의 강력한 캐릭터가 오딘, 토르, 로키 이게 될 거란 거지. 야, 고구마 신이 이제 예언까지 한다. 7대죄. 7대죄 예언까지 하는 고구마 신이 되었습니다. 야, 대단하죠. 이렇게 꾹.